자, 이 문제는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식을 세우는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점근선 x는 1, y는 2, 지나는 좌표는 0,1이다. 이걸로 알 수 있는 표준형. 자, x-1, 여기는 모르니까 k, y는 2. 자, k를 구하기 위해서 0,1을 준 겁니다. 대입해서 k를 구합니다. 그러면 k는 2에서 1 빼면 1이 되니까 k는 1이 돼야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써주면 x-1분의 1 더하기 2입니다. 얘 표준형을 다시 원래 원식의 일반형이기 때문에 일반형으로 바꿀게요. 두 배가 들어간 거죠. x-1. 자, 얘를 정리하게 되면은 2x-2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이제 본식이랑 비교하게 되면은 이제 a가 나오죠. a는 1, b는 2, c는 마이너스 1. 이거 가지고 이제 밑에 있는 루트, 무리함수식으로 그래프를 그려라. 자, x 플러스 2 마이너스 1. 자, 이 그래프를 봅니다. 얘 양양이죠. 양양 그래프는 이제 이런 그림이 그려질 것입니다. 그죠? 자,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그려야 되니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루트 x 플러스 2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그려라. 자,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1. 점근선이라 안 하고 그냥 지나는 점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오른쪽 이렇게 꺾어질 겁니다. 이렇게 꺾어지는데 x가 0일 때는 얼마냐? x가 0일 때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니까 양수죠. 이렇게 꺾어질 겁니다. 그러면 지나는 4분면은 1, 2, 3이 되고 4, 4분면은 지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이 문제는 이 그래프를 보고 유리함수식을 만들고요. 점근선을 보고 이런 식으로 유도하고, 여기는 모르니까 k를 놓고요. 지나는 점은 이제 0,1이니까 그걸 대입해서 k를 구하고요. 이 구한 식을 가지고 다시 일반형으로 고쳐서 이 식과 서로 비교를 해서 ABC를 구하시고, 구한 다음에 다시 무리함수로 간 다음에 x가 0이고 y가 0이니까 오른쪽으로 꺾이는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다. 그래서 그려진 결과 꺾이는데 x가 0일 때는 얼마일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니까 양수겠죠? 위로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 1, 2, 3, 4분면, 4분면은 안 지나고 1, 2, 3만 지난다는 거죠. 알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23번.
자, 이 그래프가 1,3을 지나면서 이 y는, 자, 볼게요. Y는 x-1에 대칭하고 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에 대칭한다. 이게 무슨 말을 뜻하는 거냐면 이 직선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유리함수가. 그리고 이 점도, 그러면 이거와 이거의 교점인 그 점마저도 대칭이 된다는 거죠. 그 대칭이 되는 그 대칭점을 한번 구해볼게요. 어떻게 구하냐? 같다고 놓고 풀면 됩니다. x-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5. 이항하면 2x는 6, x는 3. 그러면 x가 3인 거 x 3 넣으세요. 3,2라는 이 점도 대칭이 되는 대칭점이 됩니다. 근데 이 3,2가 뭘 뜻하냐면 점근선이에요. 네, x는 3과 y는 2라는 점근선에서 이제 그래프가 그려지겠다는 말을 이렇게 말을 꼬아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러면 이제 알아서 했으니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fx는 x-3, 얘는 k 플러스 2 이렇게 해서 이제 점근선이 만들어서 이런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뭐 1,3을 지난다고 했죠? 네, 1,3 지나게 합시다. 자, 그럼 k 나올 겁니다. 3은 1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4 플러스 2. 그럼 얘가 1이 돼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2. 자, 다시 씁니다. Fx라는 식을 정리하면 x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2. 이렇게 된 거죠. 네. 근데 이 식을 또 이제 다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이 식을 표준형으로 된 식을 일반형으로 바꿔볼게요. 자, 지금 이거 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을, 자, 이제는 일반형으로 x-3 마이너스 2 더하기 2배가 들어갔다는 거죠. 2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함수 fx가 얘래요. 이 함수가 문제 cx 플러스 d, ax 플러스 b라고 합니다. 네. 그랬을 때 f7 구하라는 건데요. 이 함수가 이 함수니까 요 식에다 f7 바로 들어갈게요. 네, f7은 7 빼기 3, 2, 7에 14 빼기 8.
그럼 4분의 14에서 8면 얼마입니까? 6. 약분하면 2분의 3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이런 문제 어떻게 하느냐. 자, 뭐 대칭이 되고 이 두 직선이 또 대칭이다. 그럼 대칭점이 점근선의 교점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대칭에 되는 대칭점은 어떻게 하냐. 두 함수식이 같아지는 그 지점이 대칭점입니다. 네, 같다고 놓고 푸시고 이게 점근선을 뜻하는 겁니다. 그걸 놓고 점근선이 나왔으니까 또 K는 모르니까 K라 놓고 푸는데 지나는 점을 줬습니다. 1,3. 1,3을 놓고 풀고요. 자, 그랬더니 K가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마이너스를 놓고 다시 이제 이게 대분수라고 친다면 가분수 형태로 바꾼 다음에 이게 이제 원래 함수가 되는 겁니다. 이 함수의 F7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x에다 7 넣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